국내 증시는 미국 테이퍼링 속도 조절 기대감에 상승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코스닥은 이틀 연속 이 퍼센트 넘게 상승하며 천선을 회복했습니다. 코스피 지수도 큰 폭 올랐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이십사일 이 점 영일 퍼센트 급등한 천십삼 점 일팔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나흘 만에 천선을 회복했습니다. 소프트웨어, 통신방송, 비금속, 섬유의류 업종이 많이 올랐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 개인은 사백육억 원을 순매도했습니다. 외국인은 팔백칠십사억 원, 기관은 백팔십칠억 원을 각각 순매수했습니다. 외국인은 코스닥 시장에서 이틀째 주식을 사고 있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일 점 오육 퍼센트 상승한 삼천백삼십팔 점 삼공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소형주들이 많이 올랐습니다. 음식료업, 기계, 유통, 운수창고 업종이 상승했고 의약품 업종은 하락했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브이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